듣다보면 늘어가는 뽑기실력 옥퀘이 로또 박사 임박사입니다. 야, 구백사십사 회차 당첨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첫 추첨 번호죠. 자, 이 번, 십삼 번, 십육 번, 십구 번, 삼십이 번, 삼십삼 번, 보너스 번호 사십이 번 당첨 번호입니다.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총 열세 게임 당첨되셨습니다. 자, 십구억 당첨되셨고요. 이번에 수동 굉장히 많이 당첨되셨네요. 자동 일곱 분, 수동 여섯 분 이렇게 당첨되었습니다. 역시나 자, 서울에서, 어, 서울에서 이번에 세 분이나 당첨되셨네요. 경기도 굉장히 많이 당첨되셨습니다. 자, 당첨 지역 분 상호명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 이번 회차 굉장히 아쉬웠던 회차인 것 같습니다. 자, 이 번호 같은 경우에는 저번 주에 찍어 드렸던 번호들입니다. 아, 정말 아쉽네요. 자, 이 번이 여기에 나와주고 십삼 번이 여기에 나와줬습니다. 십육 번이 여기서 나와주고 십구 번이 여기서 나와줬었습니다. 역시나 삼십이 번이 여기에서 나와줬고요. 삼십삼 번도 여기서 나와주고 사십이 번도 역시 여기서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고 항상 언젠가는 나도 당첨될 수 있다 생각하시고 꾸준히 영상 시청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이런 기회가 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니 언제 올지 모르는 기회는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시고 잡으셔야겠죠. 자, 저는 그 다음 회차 대비해서 번호 한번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번호들이 나오냐면, 자, 이런 번호들이 나옵니다. 이 번이 나왔을 때 끝자리 팔 번대 번호입니다. 자, 일 번대 번호 잘 참고하시고요. 자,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백사십오 회차 대비해서 번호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백십삼, 아, 구백삼십칠 회차 당번이 이 번이 나왔고 끝자리 팔 번, 끝자리 일 번대 번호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팔 번대 일 번대 번호 이렇게 출연해 줬고요. 자, 구백이십이 회차 당번이 이 번, 끝자리 팔 번, 끝자리 일 번대 번호, 구백이십 회차 당번이 이 번이 나왔을 때 역시나 팔 번, 끝자리 일 번대 번호 여기도 함께 출연해 줬었습니다. 자, 구백십오 회차 당번이 이 번이 나왔어요. 끝자리 일 번대 번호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요. 자, 구백육 회차 당번이 이 번이 나왔어요. 끝자리 일 번대 팔 번대 번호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구백삼 회차 사 회차 당번이 이 번 나와주고 있고 역시나 팔 번대 번호 일 번대 번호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번에 삼십팔, 이 번에 삼십팔 번 세트, 이 번에 이십팔, 이 번에 이십팔 번 세트. 자, 팔백칠십팔 회차 당번이 이 번, 끝자리 일 번대 번호 역시나 이렇게 함께 하고 있습니다. 십팔 번과 함께 출연해 줬고요. 팔백칠십일 회차, 팔백칠십이 회차 당번이 이 번이 나와줬고, 그 다음에 끝자리 팔 번대 번호 이렇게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팔백육십구 회차 당번이 이 번이 나와줬고 역시나 끝자리 팔 번대 번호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끝자리 일 번대 번호와 함께 한다는 점 여기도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팔백육십오 회차 당번이 이 번이 나왔고 끝자리 팔 번 그리고 끝자리 일 번대 번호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팔백오십삼 회차 당번이 이 번, 끝자리 일 번대 번호 그리고 팔 번대 번호 같이 출연해 줬고요. 팔백사십팔 회차 당번이 이 번 그리고 끝자리 일 번대 번호, 끝자리 팔 번대 번호 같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팔백사십 회차 당번이 이십 번 그리고 끝자리 일 번대 번호와 끝자리 팔 번대 번호 이렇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 번에 삼십팔 번, 이 번에 삼십팔 번, 이 번에 이십팔, 이 번에 이십팔 번 세트, 이 번에 이십팔, 이 번에 삼십팔, 이 번에 삼십팔 번 세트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역시나 여기서 이십팔 번과 삼십팔 번을 저는 골든 번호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번 번호, 이 번호 역시도 이월 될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어떤 번호를 뽑을 것인가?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자, 십일 번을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과 삼십일 번을 어, 챙겨 가실게요. 자, 이 번에 십일 번, 이 번에 삼십일 번입니다. 최근에 나왔던 패턴 이 번에 사십일, 이 번에 사십일, 이 번에 십일 번 여기 나와주고 있죠. 이 번에 삼십일, 이 번에 십일 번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보시면은 자, 이십팔 번, 삼십일 번, 삼십팔 번, 십일 번 역시 이렇게 붙어서 주르륵 나오고 있다는 점. 이 번에 십일 번 보여주고 있고요. 자, 여기는 이십일 번이 나왔어요. 여기 삼십일 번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삼십일 번, 여기도 십일 번 세트. 자, 십일 번과 자, 삼십일 번이 굉장히 높은 확률로 많이 출연해줬고, 최근에 나온 번호 중에서 한번 골라봤습니다. 자, 이 번호 잘 참고하시고요. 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구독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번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이 나온다면은 과연 어떤 번호가 나왔을까요? 자, 끝자리 육 번대 번호입니다. 그리고 자, 이 번호를 실버 번호로 체크하도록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셨듯이 저번 주에 또 제가 찝어드렸듯이 역시나 십삼 번이 나왔을 때 육 번대 번호 역시 이렇게 출연해줬고, 이월 가능성 있는 십삼 번 번호 역시 출연해줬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구백삼십육 회차, 삼십칠 회차 보시면 당번이 십삼 번이 나왔어요. 끝자리 육 번, 여기도 육 번대 번호 나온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팔백, 아니 구백이십오 회차 당번이 십삼 번이에요. 그리고 십 번이 나와줬고 육 번대 번호 나와주고 있습니다. 구백이십이 회차 당번이 십삼 번이 나왔어요. 삼십육 번, 이십육 번, 육 번 나와주는 모습이고요. 구백십오 회차 당번이 십삼 번이 나왔고 끝자리 육 번대 번호 삼십육 번과 함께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팔백구십일 회차, 팔백팔십구 회차 당번이 십삼 번이 나왔고 십삼 번에 사 번, 십삼 번에 사 번 패턴 잘 기억하시고요. 끝자리 육 번대 번호도 여기서 항상 붙어서 나왔다는 점. 팔백칠십삼 회차 당번이 십삼 번이 나왔고 끝자리 육 번대 번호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자, 팔백육십사 회차 당번이 십삼 번이고 끝자리 육 번대 번호 여기 출연해줬고 십 번과 함께하는 모습.
팔백오십팔 회차 십삼 번이 나왔고 당번이 육 번대 번호는 보이지 않습니다. 끝자리 육 번대 번호 여기서 한번 출연해 줬고 십 번이 역시나 따라 나오고 있었습니다. 자, 팔백오십삼 회차 당번이 십삼 번, 끝자리 육 번대 번호 여기 이렇게 숨어 있었는데요. 자, 팔백사십구 회차 당번이 십삼 번이 출연해 줬어요. 그리고 끝자리 육 번대 번호 이렇게 이렇게 붙어 나오고 있습니다. 팔백사십육 회차 당번이 십삼 번이고 끝자리 육 번대 번호 십육 번, 이십육 번 출연하고 있습니다. 팔백사십사 회차 당번이 십삼 번, 끝자리 육 번대 번호 십육 번 이렇게 같이 나와 줬네요. 자, 십육 번 굉장히 많이 출연해 주고 있죠. 자, 이번에는 어떤 번호를 뽑을 것인가 한번 유심히 어, 관찰해 보았습니다. 자, 십육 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지금 최근에 어, 보시면은 계속 붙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십삼 번이 나왔을 때, 자, 보시면 십육 번 밑에서도 보셨듯이 십육 번이 계속 붙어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십삼 번에 사 번 이 번호들 잘 기억하시고요. 이십육 번, 십삼 번에 이십육 번도 챙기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번과 저는 이번에 이십육 번과 삼십육 번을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번과 삼십육 번. 역시나 여기서도 삼십육 번이 나왔어요. 이번에는 이십육 번이 나올 가능성이 어, 굉장히 높겠죠. 이십육 번과 삼십육 번을 이렇게 어, 골든번호로 하고, 십육 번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계속 나오는 번호이기 때문에 이 번호도 어, 놓칠 수 없는 번호입니다. 자, 십육 번도 이렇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찍어드리는 번호들 어, 잘 참고하셔서 항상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뭐 매주 어, 모든 수가 나오는 건 아니지만 가끔 가다 보면 나오고 있습니다. 이때 기회를 잡으셔서 번호를 뽑으셔야 하기 때문에 꾸준히 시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듣다보면 늘어가는 뽑기실력 옥퀘이 로또 박사 임박사였습니다. 뿅!